Good morning, everybody! Yay! It's March sixth, Joyful Thursday. 네, Joyful Thursday. 기쁨 넘치는 목요일 아침입니다, 여러분. 네, 반갑습니다. 새날이 밝았습니다. 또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를 또 살게 하십니다. 네, 화면을 보시면 For you make me glad, I sing for joy. For you make me glad, I sing for joy. 주께서 나를 기쁘게 하시기 때문에 내가 기뻐 노래합니다. 라는 시편 기자의 고백입니다. 아멘. 여러분 기쁘십니까? 네, 저희 향기교회에서는 지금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에 대해서 주일마다 설교를 듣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 주는 희락입니다. 희락. 희락의 영이 임할지어다. 기쁨을 주시옵소서. <laughs> 네, 아멘, 아멘. 네, 오늘 말씀 한번 읊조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For you make me glad by your deeds, Lord. I sing for joy at the works of your hands. Psalm ninety-two verse four. One more time. For you make me glad by your deeds, O Lord. I sing for joy at the works of your hands. 아멘, 아멘. 여호와여, 주께서 행하신 일로 나를 기쁘게 하셨으니 주의 손이 행하신 일로 말미암아 내가 높이 외치리이다. 아멘, 아멘. 아멘. 네, 기쁘시죠? <laughs> 저는 고민했어요. 기뻐야 되는데 나 왜 안 기쁘지? 아니, 나 기쁜데? 아, 나 기쁜가? <laughs> 그래서 생각을 많이 하는 아침이었습니다. 네, For you make me glad by your deeds, O Lord. 자, for는 어, 전치사로는 뭐뭐에 대해서 뭐뭐 동안이란 뜻이 있죠. 그런데 이렇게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오면 접속사잖아요. 그럴 때는 때문에 어, 너무 당연한 이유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for you make me glad. 너가 나를 만들었다. 어떻게? Glad, 기쁘게. You는 여기서 네, 주님이시죠. For you make me glad. 그러니까 주님께서 나를 기쁘게 만드셨기 때문에, 기쁘게 이렇게 하, 하셨기 때문에. 근데 뭘로? By your deeds. Deeds는 행위죠. 행위. 행위인데요. 그러니까 deeds니까 어, 주님이 하신 그 일들로 그 말이죠. By your deeds니까 Oh Lord, 어 주님이시여. 주님이 행하신 그 일들로 인하여 당신이 나를 기쁘게 만들었으므로 I sing for joy at the works of your hands. 내가 sing for joy. For joy 그러면은 기뻐서 막 그런 말이에요. 기뻐서. I sing for joy. 내가 기뻐서 노래합니다. I sing for joy. I sing for joy at the works of your hands. 자, 근데 at the works of your hands니까 너의 손으로, your hands, 너의 손으로 하신 그 일들, 주님의 손으로 하신 그 일들로 인하여 그 일들을 생각하면 내가 기뻐가지고 막 노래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네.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For you make me glad by your deeds, O Lord. I sing for joy at the works of your hands. 아멘. 네, 저는 오늘 말씀 읊조리면서요, 막 생각을 해봤어요. 어, 주님이 행하신 일이 뭘까 하니까 너무 많은 거예요. 막, 막 좋은, 좋은 가족 주신 거, 뭐, 좋은 사역지 주신 거, 나를 변화시키신 거, 막 이것저것 너무 감사한 게 많았거든요. 근데, 어, 가장 감사한 거는, 어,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가 놀랐어요. 주님이 매번 기도할 때 또 이렇게 말씀 읊조릴 때 저에게 말씀하신 거, 어제도 나눴지만 어제 정말 아, rejoice! 이렇게 그 주님이 웃으시면서 저에게 하신 기뻐하라고 하신 그 음성이 어제 하루 종일 가더라고요. 아, 주님 나한테 기뻐하라고 하셨지? 예, 그 주님이 어, 저의 기도 제목을 들어주신, 주셔서 저희 기쁘잖아요. 그 기쁨은 사실 그렇게 오래 가지는 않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또 다른 기도 제목이 나타나기 때문에. 그런데, 어, 주님이 매일매일 우리에게 그 주시는 위로, 주시는 감동, 주시는 사랑, 깨닫게 하시는 그 은혜, 그것들을 생각하면 정말 기쁜 것 같아요. 그 뒷절을 보면요. 지금 이게 구십이 편 사 절이잖아요. 근데 그 뒤에 보면 How great are your works, how profound your thoughts 이렇게 막 나오거든요. 어, 당신이 하신 일이 얼마나 위대하고 주님의 생각이 얼마나 깊은지요. 예, 그래서 무감각한 사람들은 모르고 어리석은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의 영이 열리면요, 이해하게 되고 깨닫게 됩니다. 얼마나 주님 하신 일들이 정말 위대하고 그 주님의 생각이 깊으신지. 그러니까 그걸 깨달을 때 오는 그 기쁨이 큰 것 같아요. 막 내 기도 제목이 막 이루어지고 막 이렇게 됐네? 내가 이렇게 했는데 하나님 이렇게 이루셨네? 이것도 기쁜데 주님이 행하신, 행하신 일들이 보여질 때, 그 깨달았을 때 오는 기쁨. 네, 그게 참, 어, 저에게 큰 기쁨을 주시는 것 같습니다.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오늘도 깨닫기 원합니다. 네, 저도 깨닫고 싶어요. 아직은 오늘 아침에 말씀 읊조리면서 어, 그 깨달음도 있지만 그 뭘까라고 묻는 부분이 더 큰 것 같아요. 오늘은 나에게 어떤 깨달음을 주실까? 이거에 대한 기대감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읊조려 보면서요. 하나님 주신 그 깨달음을 얻으시고 또 기뻐하는, 크게 기뻐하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뭐 읊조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For you make me glad, I sing for joy. For you make me glad, I sing for joy. For you make me glad, I sing for joy. For you make me glad, I sing for joy. For you make me glad, I sing for joy. 아멘, 아멘. Joyful Thursday 되시기 바라면서 thank you for listening and see you tomorrow. Bye bye.